아,
야, 이거 이거 성질머리가 급해가지고 어쩌나.
아니 지금 손님이 왔는데 문을 빨리빨리 열으셔야죠 형님.
어,
그래서 오늘 스타일을 저한테 배우고 싶다는 거잖아요.
어, 오늘 저녁 내기를 한번 해보자고.
저녁 내기요?
어, 저녁 내기로 난 좀 센 거 들어가.
아, 알겠습니다. 뭐 그럼 뭐 아, 그럼 뭐 형이 사준다는 거니까.
아니지, 진 사람이 사는 거기 때문에 네가 살 수도 있다 이런 말이지.
예? 아니죠. 그러니까 형이 사는 거죠.
어. 아, <laughs> 연습 좀 했나 보네.
<laughs>
거실에서 한번 들어와 볼게요.
알겠습니다 형님.
바로 들어오라고. 방 만들 테니까.
아니 비전을 켜드려요?
<laughs> 이 자식 건방지네.
아이 참.
야, 방제 별난 놈들.
별났네 형. 별놈들이요.
네, 아이고 들어오셨네요. 별난 놈들.
아, 김그리님.
바로 고합니다.
예, 시작하시죠. 형
소고기 저 삼 인분 시킵니다.
미리 시키세요.
육만 원.
형이 질 거니까.
<laughs> 일꾼 뭉치셨죠?
아이 뭘 뭉쳐요 형님. 아 진짜로.
다섯 시 걸리셨나봐요.
투팩 그냥 가볍게 바로 막을게요.
자, 투팩.
아 형님 또 이제 전진 배럭은 조금 좀 하수 아닌가? 그라 형 지금 말 많이 하세요. 이따 이제 말 못 하실 거니까.
자, 투팩. 자, 전진배럭 갑니다.
벌써 집중하셨네.
아마 오늘은 저한테 안 드실걸요?
아니 저 이제 말로 그만할게요. 아니 지겨워요 솔직히 이제.
나선호 씨 오늘 실력 평소와 저와 다를 거예요.
평소와 다르다고 연습을 좀 하셨나요?
<laughs>
제가 확실한 거는 오늘 저 다를 겁니다. 저 공부하고 왔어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뻔하다 뻔해. <laughs> 아 뭐야, 가스 일꾼 뺀 거 뭐야?
안녕히 가세요.
아 왜 형 왜 프로게이머인 척해요? 자, 압박 시작하겠습니다. 마린 앞으로 그만 나오세요.
<laughs> 말이 많네요.
뻔하다 뻔해 플레이가. 오, 반응 속도 뭐야?
<laughs>
반응 속도 뭐야? 어, vulture 움직임.
일꾼 한 마리 냠냠. 아니 잠시만요, 이거 vulture 이거 아이고 이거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다 vulture.
아니 오늘 좀 하시네요.
좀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움직임 자체가 너무 그냥 일반인스러워요.
일반인스럽다고요?
예, 지금 vulture 움직임이 너무 일반인이야.
당신 지금 실수한 거야.
실수요? 아이고 플레이가 발전을 안 하네. 그냥 항상 갇혀있어. 아이고 냠냠.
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도대체 뭐가요?
아, 어, 뭐야?
계속 확인을 하셔야죠. 아, 에이피엠이 느려서 그런가?
<laughs>
<laughs> 본진 일꾼 리버 조심하셔야죠. 본진 확인하셨나요? <laughs>
아니 잘한다니까 쟤.
아이고 vulture 움직임이 너무 뭐야. 형님, 한 마리 한 마리가 진짜 소중한 거예요.
입스타가 늦었네요.
아니 vulture 움직임이 무슨 뭐 어디 가는 거야. 길을 잃었어. 아이고 vulture, 아이고 vulture. 오 반응 속도. Zealot 찍지 마시고 긴장을 하셔야죠. 탱크 한 마리 냠냠. 일꾼 대박.
<laughs> 어, 어, 입스타가 늦었네요.
<laughs> 아 보인다 보여. Vulture 뭐야, 왜 이렇게 과감해.
<laughs> 야, 야, 열받게 하지 마라.
아니 vulture 움직임이 뭐야 이게.
야, 화딱지나게 하지 마라.
형 마인을 다 심고 버려야 되는 거예요. 아 여기 vulture 맛집이네.
아이고, 리버 터지셨어요.
아이고 아이고 그라형 또 이제 dropship으로 또 뭐 하려고 또 아유 또.
방금 당황한 것 같은데요.
예, 당황이라뇨. 리버 컨트롤하기 귀찮아서 그냥 하나 드렸습니다.
<laughs>
Dropship 이렇게 쓸 거면 이제 앞으로부터 쓰지 마세요. 예. 바쁘다 바빠. 그라형 바쁘다. <laughs> 그라형. 형 근데 이거 멀티를 지켜야 형이 이기는 게임이에요.
야, 이, 야, 이씨.
예?
아, 아가리 안 하냐?
형. 아니 거기를 지켜야 된다고. 아니 아니 여기를 또 왜 이렇게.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늘었어?
여기 commander 맛집이네요. <laughs> 형님 zealot 좀 드세요.
아니, 왜 이렇게 늘었어?
아니 이거 뭐 아니 이거 프로게이머랑 일반인 차이죠. 뭘, 뭘 늘어요 형님. 아니 뭐야 병력이 왜 이렇게 없어.
아,
아 형 멀티가 네 개인가?
아, 잠깐만.
잠깐만 멀티가 네 개였어? 그러면 내가 좀 긴장해야지.
아, 이거, 아니, 이거,
근데 이렇게 아쉬웠나 플레이가?
아니, 저거 어떻게 해, 이거를. 야, 야, 소고기 잠깐만, 야.
형님!
야, 잠깐만, 소고기 아니다.
아, 형님 음식을 시켜요.
내기 도전 안 했다. 눌, 도전이라고 안 했다.
아니 음식을 시키라고요 형.
아, 내가 잘한다고 했잖아, 지금.
그라요.
아, 야, 잠깐만.
형 에스십으로 막 싸우는 게 아니에요.
잠깐만, 삼 판, 삼, 삼 판 이 선.
한 판이 에이 왜 사람이 남자답지 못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아니 형 에스십은 싸우는 병력이 아니에요. 아 이 형 멀티 있다.
아.
이 형 멀티 있다. 이 형 멀티 있으니까 이러지.
아, 잠깐만. 야, 이거는 잠깐만. 야, 캐리어야, 뭐, 아비타야, 뭐야. 야, 잠깐만. 이거 못 나가.
아니 지금 아비터가 안 떴는데도 플레이가 이래?
어, 이거 왜, 왜 죽어, 이거를.
아니 이런데 왜, 왜 하자는 거지? 나는 진짜 이해가 안 가.
아 잠깐만 야.
그러니까 형이 보여주고 싶은 게 뭐예요?
아 잠깐만. 아 열받네. 지금 이 형 멘붕 왔거든. 기다려봐. 멘붕 왔어 지금. 숨었어 방으로.
아 그거
아 야 진짜 왜 이렇게 늘었냐. 뭐 왜 이렇게 잘하냐.
는 게 아니라 형이 그대로인 거예요.
아니 물량이 뭐 이렇게 많이 나오냐.
그냥. 아니 형이 그대로인 거라고.
물량 소스야 뭐야?
물량 토스죠.
아 물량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 형은 뭐예요? 뭐 컨트롤해요?
아니 난 족밥이고.
<laughs> 아니 뭐야 일반인이야?
난 일반인이야. 저 정도면 그냥 나는 내 자신이 싫어.
아니 형 프로게이머라면서요.
난 존나 못한다.
근데 난 이제 형이랑 얘기하는 것도 싫어.
어. 난 저 정도 실력이면 스타 접었어.
테란전 하면서 아비터랑 하이템 안 뽑았는데 끝나는 사람 오랜만에 본다.
한 판만 더 하는 거 어때? 나 이거 진짜 이거는
아니 뭘 한 판을 더. 아니 일단 음식을 시켜요 형이.
아니 한 판만 더 하자. 그럼 이거 봐봐.
에이피엠이 오십인가?
아니 이게 너무 발렸어. 아니 진짜 개 발렸어 이 정도면.
근데 내가 봤을 때 이 정도 차이면 처음에 일꾼 하나 빼도 돼 난.
아니 개 발렸다니까 여기서. 아니 이거 사실 너 스타를 좀 하잖아.
네. 좀 하죠 저는. 아니 저는 형.
그래서 내가 사실은 나 대신 누가 했어.
에?
태민이 형!
아니 진짜 아니 에이 참, 아 장난쳐요.
<laughs> 내가 안 했고.
형 뭐? 어 형님 아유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아 형 형이 졌다고 뭐 형이 갑자기 태민이 형이 했다 해요.
아 진짜 아니야.
아 형님이 했다. 아이 형이 했잖아 진짜로.
아니 왜냐면 내가 너가 잘하잖아.
어.
예.
얘가 좀 잘해요. 아마추어인데 준프로까지 했다가 너 어디 게임 단에 있었지 거기?
어, 너무 잘하는데?
형님 근데 저 잘했나요? 그냥 저는 그냥 평상시에 그라 형 놀리려고 일부러.
내가 볼 때는 형이 트리플 타이밍도 좀 이상했고 뭐 메타가 없었어. 뭐 타이밍 러쉬도 아니고 방어도 아니고 초반에 리버에 후달려가지고.
아니. 아 아니, 아니 형 처음에 리버 하나 드렸잖아요.
<laughs> 아 준 거야?
아니, 아니 줬잖아요 그냥.
리버를 나 준 거였어?
아니 줬어요 그냥.
그거 태민이 형한테 준 거였어. 태민이 형이 했던 거야.
아 태민이 형, 아.
일꾼 서플라이 이후로 혼자 했어.
이게 내 장비가 아니어가지고 좀 이게
아
아 죄송합니다 형. 아 형 진짜 죄송합니다.
내
제가 괜히 형.
야 이거 컨텐츠 못 쓰겠다 그냥.
아니 진짜 죄송합니다.
아,
진짜. 아 제가 형 괜히 이겨가지고 다시 방송이잖아요 지금.
아. 태민이 형 원래 이겨야 되는데 너가 당황해야 되는데 이건 네가 이겨버려가지고 이거 이 형 명예도 있는데 이거 못 쓰겠다.
예.
그냥 오늘은.
그냥 뭐 지는 걸로 내보낼까 아니면?
아니 아니 그래도 형 형.
아이 형 지는 거 내보내면 어떡해요. 말도 안 돼.
아 형 음식.
뭐,
근데 소고기는 누가 사는 거예요? 태민이 형이.
이 형이 사야지. 왜냐면 얘가 잘하니까. 아 선, 선욱이가 어느 정도 하는지 형이 좀 봐줘요.
아, 네. 아, 저 같이 먹는 줄 알았어요.
개인 화면.
아 너무 잘하는데 근데?
개인 화면 같아서 좀.
아니 근데 약간 준프로 아니야?
괜찮아요.
컴퓨터 저희 두 대 있으니까 아예 그냥 우리가 좀 맞춤식으로 강의를 좀 받아보자.
아 그럼 제가 형 하는 거 봐드릴게요.
아 네가 봐주자. 어.
예, 태민이 형.
내가 봤을 때 형이 강의를 받아야 돼.
아니, 아니 형 마우스 잡으시면 제가 강의를 해드릴게요.
내가 봤을 때는 별놈들한테 강의를 받아야 돼.
<laughs> 아이, 어쩐지 말이 안 되긴
아, 늘, 늘,
많이 는 거야, 많이 는 거.
했어.
아니, 늘은 거예요.
아니, 리버 컨트롤이 너무 좋더라고.
<laughs> 늘은 거예요.
옛날에 물량토스의 정석 박정석 선수인데 프레딧 브리온의 박정석 단장님 모셨습니다.
그죠? 아!
지금 현재 롤 프로게이머 단장님으로 있는데도 실력이 이 정도다.
음. 근데 태민이 형은 제가 알기로는 좀 스타를 요즘 하신.
어. 아니 태민이 형은 지금 생업으로 스타를 하고 있고 여기 우리 프레딧 브리온의 단장님은 또 롤 쪽에 하고 있는데 이렇게 발린다는 것 자체가 나는
아니,
아니 근데 사실 제가 아주 좀 가볍게 이기려고 했는데 얘 깜빡하고 셔틀을 안 본 거예요.
네. 네.
머리에 막혀 있어가지고 야 이거 지면
<laughs> 아, 셔틀.
뭘 안 봐.
어떡하나.
컨트롤 열심히 하더만.
아이 셔틀이 어, 어, 첫 셔틀, 예, 첫
첫 셔틀. 네.
첫 셔틀이 팩토리 위에 그냥 떠 있었어요.
셔틀 죽, 죽었잖아. 아 그러니까 딴짓 한다고.
어.
어우
맞아, 맞아, 맞아.
아.
저도 이게 태민이를 너무 우습게 봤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첫 세트를 좀 잘 막아가지고.
어.
아니 그냥 드린 거예요. 네.
드렸대. 배송이 간 거지. 쿠팡 로켓 배송이.
아, 그냥 접어준 거야?
아, 로켓 배송이 갔던 거지 사실은.
아 근데 테란이라서 그래도
예.
어.
태민이가 저그 말고는 다 좀
예.
아, 그, 아, 그런가?
잼뱅이니까.
뭐, 왜 소비를 한 거야?
아니 나는 원래 팬이었고.
너 이제 안 온다?
<laughs> 아, 삐졌어 지금? 지금 삐졌어?
아이씨, 나, 씨.
어.
나는 이제 그, 이 선생님 처음 봐가지고 실력을 모르, 실력을
어, 실제로 처음 봐가지고.
아,
모르니까 약간 긴장을 했어, 사실 처음에. 근데, <laughs> 아니, 너무 잘하는 거야. 아니, 벌처에 웬만하면 이제 한번 흔들려야 되는데, dropship에 흔들리거나, 그게 안 먹혀서 약간 당황을 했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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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아, 근데 전 정석 형님 놀란 게 처음에 인구수가 백이었는데 갑자기 이백이 바로 차더라고요.
음, 어.
그냥.
내가 너무 아쉬운 게 개인 화면을 못 봤잖아.
그러니까 전 놀랬어요.
나는 썩어 있는 화면을 보고 있었어. 난 눈이 썩고 있었다고 저기서.
저기
어.
야, 핸드폰 가져와.
물량이 이백이.
너 번호 삭제한다, 오늘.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와,
프레딧 브리온 우리 박정석 단장님이 옛날에 물량 토스로 유명했잖아.
아, 그러니까 저 깜짝 놀랐어요, 진짜.
백에서 이백 그냥 가는 거야.
네, 그냥 바로.
어.
근데 형 탱크가 여섯 마리.
아, 나 그,
아니.
아, 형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박정석 형님 팬이라서 죄송한데 예.
아, 프로토스.
너무
아,
맞아요.
잘하셔서 너무 잘하셔서 이제는 갈아타려고요.
갑자기 이렇게 되는 거야? 그냥 앞으로 갈아타, 그냥.
너무 잘하셔길래
어.
아 이러면 진짜 삐져요, 진짜 삐져.
형이 아 예.
<laughs> 진짜 삐져요.
진짜 가, 진짜 갈아타요.
<laughs>
아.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잘하는 사람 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에이.
그래도.
야, 솔직히 근데 나는 부종으로 했잖아.
아!
음.
아, 내 종족이 테란이니까
야, 그리고 솔직히 저기 모니터가 몇 인치야? 아, 너무 커.
사십, 사십육 인치.
어.
주종으로 그럼 한번.
아!
어 뭐야?
아!
이야, 어, 잠시만요.
아! 어, 잠깐만.
아, 아
어?
주종 저그잖아.
이렇게
야, 주종으로는 어떻게 할지 모르지.
아,
자리도 그럼 바꿀까? 저걸로 갈까 내가?
아유, 주종으로 한번 해.
뭐, 뭐. 어.
아, 약간 이제 잘하기는 하는데.
괜찮겠어요?
어, 아, 약한 모습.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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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형 오늘 스타리그 보는 거예요, 여기서?
아. 그럼 오늘 보는 거야, 스타리그?
많이 해가지고 질 수도 있어요 다시.
어. 그래서
아, 밑밥을 까네, 여기서.
아니야 아니야, <laughs> 진짜로 진심으로.
그럼 프로토스 대 저그 한 판.
한번 합시다.
오케이.
아,
나는 나 너무
아.
오.
졌으니까 이대로 갈 수는 없잖아. 내가 이대로 갈 수는 없으니까 한번 합시다.
야, 한 판. 오케이.
아, 우리 스타리그처럼 이거 한번 가자.
뭐, 뭔데 스타일이
눈빛 싸움 한번 가자 이렇게.
어, 눈빛 싸움
그런 걸 했었어?
어?
갈게요.
스타리그.
자, 눈빛 싸움 앞으로
눈빛 싸움.
아, 뭐, 아, 했었어 이런 거를?
와주시고, 앞으로 와주시고 제가 갈게요.
어, 이거 한번 가자.
자, 하나, 둘, 셋.
어, 뭐야?
아!
아, 아, 아니, 아니, 아, 형님.
아!
어, 무서워, 가자.
아무튼 저희 캐디 훈련, 예, 저희 유튜브 어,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많이 좀 관심, 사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사실 투혼이라는 게, 어, 게임 일시정지 누가 있죠?
네.
아, 세팅도!
아, 세팅방!
나 바로 깼어요. 아, 역시 바로. 아, 저 말비를 쓰고 있어요, 지금.
잠시만요, 이거.
올인 쇼부예요, 쇼부.
어, 잠시만요. 어.